옥순 씨는 뭐 엠비티아이 얘기하는 거는 뭐 옥순 씨 기본이니까 그건 그런데, 옥순님은 영식님을 만나면은 하루에 한 번씩 영식 씨가 동생같이 느껴진다고 그런 얘기를 해요. 옥순 씨가 저번에 마지막에 연봉 얘기를 하면서 연봉이 좀 영식 씨가 소방관이고 소방 공무원이기 때문에 연봉이 좀 낮고 하니까 그래서 동생처럼 느껴진다는 얘기 때문에 좀 많이 비난 많이 받고 욕 먹었잖아요. 근데 오늘 저번 주에 분명히 연봉 얘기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오늘 또 영식님이랑 데이트할 때 아, 왜 이렇게 영식 씨는 오빠 같지가 않지? 왜 이렇게 동생 같지? 이런 얘기를 또 했거든. 오늘 데프콘 형님도 지적을 하셨는데 진짜 남자들이 정말 싫어합니다, 여러분. 동생 같다는 얘기 듣는 거 싫어해요. 여자분들한테 우리 엄마 같다, 우리 할머니 같다, 우리 누나 같다 그런 얘기하는 거 싫어하는 것처럼 남자들은 여자들한테 왜 이렇게 동생 같지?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 싫어합니다. 그런 얘기 하면 안 되거든요. 저는 오늘 영식님하고 옥순님하고 데이트할 때 데이트하고 나서 영식님 인터뷰하는 거 보고 아, 영식님 정말 이분 인품이 좋다, 인성이 정말 훌륭하신 분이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충분히 영식님도 옥순씨가 계속 T야? T야? 이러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대답 안 나오면은 삐지고, 이것 때문에 충분히 피곤해가지고 아, 옥순씨 너무 피곤한 것 같아요, 나랑 안 맞는 것 같다고 그렇게 인터뷰할 수도 있는 건데 제작진 일부러 유도했어요. 옥순씨 단점을 얘기하라고. 지금 이렇게 데이트를 많이 하고 있는데 서로의 단점을 알 수 있지 않겠냐면서 제작진이 그렇게 질문했거든요. 유도 질문을. 근데 영식님은 자기의 단점만 얘기하고 자기가 계속 맞추면 된다 그러고, 너무 영식님이 너무 훌륭하신 분이셔. 영식님은 옥순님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를 하지 않잖아요. 근데 옥순씨는 인터뷰할 때 영식님을 존중하지 않는 그런 얘기들을 해가지고 옥순님은 이렇게 좋게 보여지지가 않긴 해요. 오늘 옥순씨는 인터뷰에서 데이트는 좋았는데 영식씨가 대답을 잘 안 해주고 좀 눈치 본다. 그리고 본인이 대답을 할 때 대답 안 해주는 이유가 T의 대답일까봐 대답을 안 해가지고 최종 선택을 할지 말지 고민된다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저는 사람 관계가 티키타카가 돼야 되잖아요. 소통. 근데 옥순씨는 영식님을 눈치 보게 만들어요. 영식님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도 그거에 대해서 만족하지 않고 계속 영식님을 괴롭혀요. 옥순씨가 영식님하고 데이트하는 방식을 보면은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거 커피 이 가게가 우리 가게 옆에도 똑같은 거 있어 라고 말했을 때 영식씨가 뭔가 대답을 하면은 대답이 마음에 안 든다고 아 역시 T야 하면서 마음에 안 들어하고, 대답을 안 하면은 대답을 안 한다고 또 뭐라 그러고, 이게 참 진짜 남자 입장에서 짜증나는 거죠. 아마 옥순씨는 영식님뿐만 아니라 자기가 만났던 모든 남자한테 그랬겠죠. 대답하면 대답한다 뭐라 그러고, 대답을 안 하면은 대답을 안 한다고 뭐라 그러고. 그래서 남자분들은 이렇게 옥순씨 같이 이런 여자분을 만나면 안 돼. 옥순씨가 외모가 사실 처음에 입장할 때는 십팔 기 옥순님이 와 진짜 이쁘다 이랬었잖아요, 사람들 다. 근데 지금 계속 옥순씨가 하는 행동과 이런 말들 이런 걸 보다 보니까 옥순씨가 이뻐 보이지가 않아. 아마 저뿐만 아니라 다들 그러지 않겠어요? 처음에는 정말 막 역대급 옥순이다 그런 말이 많이 나왔었단 말이야. 근데 옥순씨가 너무나도 행동들이 가볍기 때문에 좋게 보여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번에 나는솔로 십팔 기 때문에 이전에 엠비티아이 물어보면은 십팔 기 옥순 같다 이런 거 괜히 프레임 씌워질까봐 사람들이 조심하지 않겠어요? 옥순 씨의 파급력이 뭔가 있을 것 같아.
아, 너 엠비티아이 물어보냐 요즘에도? 아, 좀 이렇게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괜히 물어볼 때 눈치 보일 것 같아요. 옛날에는 사람들 만나면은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물어봤잖아. 근데 이번에 나는솔로 때문에 십팔 기 옥순씨 때문에 엠비티아이 물어볼 때 눈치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마지막 데이트하고 할 때 영식씨가 다 맞춰준다고 하는데도 옥순씨는 결국에는 선택을 안 하는 쪽으로 결정하고 영식씨한테 그렇게 티를 낼 것 같아요. 그런 얘기는 안 하는 거지. 너 연봉 때문에 내가 선택 안 하는 거란 얘기는 안 하는데 계속 이제 동생처럼 느껴진다. 너는 T다. 본질은 연봉이 낮아서 소방공무원이 연봉이 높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옥순씨가 영식님을 선택하지 않는 건데, 영식님은 이렇게 내가 오박 육일 동안 너한테 올인해가지고 노력했는데도 너는 나를 받아주지 않는구나. 속상하고 답답해서 자기 자신을 원망하면서 울지 않았을까? 근데 끼리끼리 아닐까요? 맞아요. 결국 끼리끼리예요. 옥순씨 봐. 좋은 사람이 와도 자기가 연봉이 낮네 하면서 이렇게 밀어내잖아. 자기 그릇에 맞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네, 아무튼 저는 아마 다음 주에 우는 거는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도 내가 부족해가지고 옥순이랑 안 됐다는 생각 때문에 자기 탓을 하면서 우는 것 같아요. 선아님께서 옥순 씨가 F면서 영씨 공감 하나도 안 해준다는데, 그러니까 저는 옥순 씨가 모순적인 게 그렇게 공감을 바라면서 본인은 영식님을 공감해주질 않잖아요. 이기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선택적으로 공감하니까 본인이 그렇게 F라고 한다면은 영식님이 그렇게 행동하고 말하는 거에 대해서 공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본인은 공감을 하나도 안 해줘. 오히려 영식님이 제대로 F인 거죠. 옥순 씨한테 많이 맞춰주려고 하니까 옥순 씨가 T인 거고. 아무튼 다음 주에 영식님 우는 것 때문에 좀 마음 아플 것 같습니다. 영식님이 소방 공무원 생활하면서 되게 바쁘고 인명 구조하고 쉬는 날도 불규칙하고 이러다 보니까 여자분들 만날 일이 없어가지고 옥순 씨가 순수했기 때문에 되게 깊게 빠져가지고 옥순 씨를 좀 많이 좋아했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옥순 씨가 이기적인 성격 때문에 안 돼가지고 영식님이 많이 우실 것 같아요. 그런 것 때문에. 영식님 멋있죠, 여러분. 그리고 소방공무원 여러분 돈 많이 받는다니까. 그러니까 못 벌지 않아. 막 어마어마하게 잘 버는 것까지도 아니지만 못 벌지 않는다고. 그리고 소방공무원 위험하지 않냐 라고 하는데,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엔씨, 포스코, 대기업 다니면은 오래 살아요? 그런 거 아니라니까. 사람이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람이에요. 뭐 대기업 다닌다 해가지고 교통사고 피해가나요? 뭐 암 걸리고 그런 거 피해가? 다 그건 공평한 겁니다. 공평한 거. 가는데 순서 없습니다. 그래서 영식님이 연봉으로 무시당하고 연봉으로 뭐 이렇게 저평가될 그럴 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영식님이 참 성실하고 좋으신 게 배달음식 잘 안 시켜 먹고 본인이 해서 먹잖아요. 그리고 본인이 이제 은행 대출 이렇게 해가지고 자가도 있고 얼마나 성실해. 그 요즘에 여러분 돈을 이렇게 모으지 못하고 코인이나 주식 투자 잘못해가지고 말아먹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요. 근데 영식님은 그거를 이제 그런 데 쓰지 않고 뭐 친구들 술 먹고 이상한 데 쓰지 않고 본인이 딱 돈을 잘 모으고 대출 좀 받아가지고 자가까지 마련했잖아. 전 되게 훌륭하고 성실한 되게 정말 괜찮은 오랜만에 보는 좋은 남자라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옥순님이 영식님 같이 이런 분을 또 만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되게 좋은 분인데 옥순씨가 영식님을 못 닮는 거라 생각해요.
As you fade away.